네, 오늘은 비타민나무 4년생, 그러니까 식재 후 2년차 나무에 대해서 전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전지 작업은 나무의 기본적인 수형을 잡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직접 전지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작년 봄에 심은 나무입니다. 그러니까 1년 만에 지금 가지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이 나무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원주에서 지금 곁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나왔는데요. 보통 이 가지를 3개 또는 4개 정도를 놔둡니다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4가지가 나왔는데요. 지금 보니까 지금 방향이 잘 잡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4가지를 다 살려 놓겠습니다. 원주에서 30cm 정도를 놔두고 자르겠습니다. 이 수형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4가지를 남겨놓고요. 나머지 장가지들은 모두 잘라주겠습니다. 이 장가지들은 잘라주세요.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보기도 좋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잘라주면은 올해 여기서 가지가 또 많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내년 봄에 또 전지해 줄 때는 또 그 가지 중에서 일부 필요한 것만 남겨놓고 또 자르게 되겠죠. 그리고 가급적 요 끝에 잘라줄 때는 이렇게 90도 직각으로 자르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그 빗물이 고이는 것도 약간 방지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런 이점이 좀 있습니다. 요거는 가지를 세 가지를 뒀죠. 하나, 둘, 세 개. 아까 같은 경우는 네 개를 뒀는데 세 개나 네 개를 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타민나무 최초 수형 잡는 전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설명해드린 비타민나무 전지 방법은 다른 유실수 나무에 적용하면은 안됩니다. 뭐 복숭아나무, 배나무, 뭐 사과나무 같이 이 나무는 또 그 나무에 맞는 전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방법은 비타민나무 최초 수형 잡는 방법에 국한되겠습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